지난 2분기 대구의 합계 출산율은 0.67명. 낮은 출산율로 인해 이제는 학령 인구 감소도 피할 수 없는 문제가 됐습니다. 고등학교 신입생 정원이 줄면서 당장 내년부터 대구에선 62개의 교실이 사라질 예정입니다. 이규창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올해 대구의 고등학교 신입생은 2만 1,000여 명, 15년 뒤인 2038년에는 52% 감소한 1만 325명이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학령 인구 감소가 현실화하면서 학급 감축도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 내년 대구 고등학교에서는 공립 40학급, 사립 22학급 등 총 62학급이 줄어들 전망입니다. 2021년 기준 고등학교 한 학급당 평균 학생 수가 23명임을 고려하면 1,380여 명의 학생이 감소했습니다. 대구 고등학교의 학급 감소는 신입생을 중심으로 이뤄지는데 올해 신입생들이 입학한 65개 고등학교의 608개 학급은 5년 뒤 573개 학급으로 줄어들 전망입니다. 여기에 교원도 갈수록 줄어드는 추세라 학급 감축이 가속화될 가능성도 높습니다.
기조로는 계속 매년 지금 감축되어 오는 추세고요. 저희들은 중등교육과에서 교원 정원을 이제 교육부로부터 받으면 이제 그 정리된 몇 명 정도가 감소된다는 통보를 이제 저희들한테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들이 이제 그.
한편 교육청은 교원 감소로 인한 교육 공백을 막기 위해 한시적 기간제 교사를 최대한 확보할 예정입니다. 이 밖에도 학령 인구 감소로 발생하는 교육 현장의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HCN 뉴스 이규창입니다.